네, 다음은 이제 의료 서비스 품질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의료 서비스는 일단 특징이 뭐냐면 만질 수 없어. 무형적인 제품이고요. 기대와 실제 성과와의 불일치가 크고 의사결정자가 다양하다. 의료 서비스 비용은 간접 지불 형태, 의료보험 같은 거죠. 간접 지불 형태를 갖는다. 그렇고 수요 예측이 불가능하다라는 특성이 있는데, 자, 이 의료 서비스의 사회 경제적 특성을 먼저 살펴보면 의료 서비스는 규격화와 표준화가 어려워서 대부분 사전에 뭐가 제공되는지 몰라요. 그래서 의료 서비스가 시장 등가 교환이라는 개념을 벗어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게 뭐냐면 의료 서비스 주체 간의 불평등이라고 해요. 의료 서비스 주체 간의 불평등. 의료 서비스 주체 간의 불평등. 의료 서비스는 규격화와 표준화가 무척 어려워서 대부분은 사전에 무엇이 제공되는지 모른다. 그래서 시장 등가 교환이라는 개념을 벗어나는 것. 주체, 서비스를 하는 사람들 주체 간의 불평등이 있고요. 두 번째, 의사와 환자는 치료라는 공동의 목적을 위해 노력해야 한다. 이는 시장적 교환이 아닌 의사와 환자 관계의 장기적이, 장기간에 걸친 인격적인 접촉을 요구하는 것. 서비스 주체 간의 공동 지향성. 음. 의사와 환자는 공동의 목적이 뭐야? 치료라는 거야. 그래서 요거는 시장적 교환이 아니라, 그러니까 시장 등가 교환 이러는 게 아니라 어, 인격적인 접촉을 요구하는 거죠. 의사와 환자 간에 장기간에 걸친 서비스 주체 간의 공동지향성을 말해요. 요거는 의료 서비스 주체 간의 불평등 주체. 그 다음에 요거는 서비스 주체 간의 공동지향성이고, 세 번째, 질병이 발생하면 빈부격차를 떠나 큰 사회적 문제로 대두되는데 국가가 재정제도를 통해 질병치료의 상호부조라는 기능을 수행한다. 자, 어떻게 보면 질병이 발생하면 사회적 문제로까지 대두가 됩니다. 그럴 때 국가가 재정제도를 통해서 질병치료의 상호부조라는 기능, 수요 발생, 배후 상황의 중요성. 배후가 누구야? 뒤에 있는 사람이 국가인 거죠. 그 다음, 질병의 발생 원인, 수요, 치료 효과를 정확하게 예측하기 어렵다. 이 중에 불확실성. 요게 의료 서비스의 사회 경제적 특성을 말해요. 사회 경제적 특성을 말합니다. 자, 이 의료 서비스에도 환경이 있겠죠. 뭐 예를 들어서 사회적 환경이 있을 거고, 제도적인 환경이 있을 거고, 기술적 환경이 있을 건데, 사회적 환경으로는 국민소득이 증가했어. 인구가 고령화돼. 소비자의 의식이 변화되고 질병 구조가 변화되는 거를 말해요. 사회적, 말 그대로 사회적으로 환경인 거야. 소비자의 의식 변화 같은 경우는 양질의 의료 서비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지불 용이 의도가 높아지는 그런 소비자들의 의식이 변화됐다라는 게 이런 거를 말해요. 사회적인 환경이 변화된 거죠. 그다음 제도적인 건 쉬워요. 그냥 제도가 있으면 돼. 의료수가 제도, 포괄수가제, 의료기관 서비스 평가 제도, 의료보험 제도, 민간보험 제도, 의료시장 개방, 이런 게 제도적인 환경이고, 기술적인 것은 말 그대로 스킬, 의약품, 진단, 장비, 치료 기법, 개발 이런 게 있어요. 이런 게 있고, 자, 근데 이 의료기관의 경제적 특성을 보면요. 자, 경제적 특성을 볼게요. 지식이, 지식이 보건의료 서비스의 공급자에게 편중되어 있어 환자는 제공되는 서비스의 종류나 범위의 선택을 의료인에게 의존할 수밖에 없어. 잘 모르죠. 의료정보. 정보의 비대칭성. 그 다음, 당사자들 간의 경제적 거래가 그 거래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에게도 비용이나 편익 특징을 발생시키는 것. 외부적인 효과에 의해서도 거래에 참여하지 않는 사람에게도 발생시키는 것. 외부 효과. 의료 서비스는 면허권자에게만 자격이 주어지므로 생산 부분에 독점이 형성되어 있다. 경쟁 제한. 의료 서비스는 의사, 간호사, 자격이 있는 사람들에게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생산하는 데 있어서 독점이 있는 거, 경쟁이 제한되는 거. 누구나 이게 낄끼빠빠가 안 되는 거죠. 많은 사람들이 같은 장소에서 같은 양을 동시에 소비할 수 있고 그 가격을 부담하지 않는 개인의 소비 행위를 배제하기 어려운 공공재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 공공재적. 많은 사람들이 같은 장소에서, 예를 들어 보건소 같은 데 가면 보건소에서 예를 들어 뭐 그런 예방접종 같은 거 만 육십오 세 이상이나 꼬맹이들 동시에 소비할 수 있잖아요. 그쵸? 보건소, 공공재. 어. 그리고 그 가격을 부담하지 않는 개인의 소비 행위를 또 배제하기 어려운 공공재적 성격을 가지고 있다는 거. 그 다음, 건강한 삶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건강의 증진, 질병으로부터 예방, 치료 등이 이루어져야 되는 것. 생활 필수품으로서의 보건의료. 언제 어떤 종류의 질병이 발생할지 알 수 없으며 이러한 수요의 불확실성과 불규칙성에 집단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의료보험을 갖게 된다. 질병의 예측 불가능성. 마지막, 양질의 의료 서비스에 대한 욕구는 이러한 불확실성으로 비롯되기 때문에, 이러한 불확실성, 어떤 불확실성이냐? 치료의 불확실성.
내가 이 치료가 완벽하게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내가 모르니까 양질의 의료 서비스를 받고 싶겠죠. 정부나 민간 의료기관으로 하여금 질적인 측면에서 적절한 대응을 하도록 유도해야 한다. 자, 요게 바로 의료기관의 경제적 특성을 말합니다. 음. 그러면 넘어가서 이 의료 서비스 품질 요소를 좀 볼 건데요. 품질 요소는 항목과 어, 어떤 것도 영어도 같이 기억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은 첫 번째는 마이어가 주장한 양질의 의료 서비스 조건이다. 마이어. 마이어가 주장했어. 뭐라고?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는 데 있어서 장애를 받아서는 안 되고 양질의 의료 서비스는 모두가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해야 된다. 내가 이 의료 서비스를 제공받는 데 있어서 거리적으로 어? 뭔가 장애가 있어서 안 되는 거야. 양질의 의료 서비스 모두가 편리하게 이용하려면 어때요? 접근성이 좋아야겠죠. 접근성. 그 다음 질적인 측면에서 의료의 의학적 적정성과 의료의 사회적 적정성이 동시에 달성될 수 있어야 한다. 적정성, 적정성. 바로 나왔죠? 키워드가. 의료의 내용에는 예방, 치료, 재활 및 보건 증진 사업과 관련되는 다양한 서비스가 잘 조정되어 포함되어 한다. 조정. 바로 나왔네요. 여기도 조정성. 각 개인에게 제공되는 의료는 시간적, 지리적으로 상관성을 갖고 적절히 연결되어야 한다. 시간적, 지리적으로 상관성을 갖고 적절히 연결되어야 돼. 계속해서 가야 되니까 지속성. 의료의 목적을 달성하는 데 투입되는 자원의 양을 최소화하거나 일정한 자원의 투입으로 최대의 목적을 달성할 수 있어야 된다. 효율성. 다섯 가지. 마이어가 주장한 양질의 의료 서비스의 조건 다섯 가지가 접근성, 적정성, 조정성, 지속성, 효율성 이렇게 있다. 두 번째, 뷰오리가 제시한 의료 서비스 품질 요소. 요건 영어 알파벳도 기억해 주세요. 뷰오리가 제시한 거, 뷰오리가 제시한 거. 첫 번째. 자, 이거는 뭐냐면 서비스 또는 프로그램의 단위 생산 비용당 실제적으로 나타난 영향의 정도. 생산 비용당 나타난 영향의 정도. 효율성이 크면 클수록 좋겠죠? 효율성. 그리고 efficiency. 효율성. 그 다음 이상적인 상황에서 서비스 또는 프로그램이 달성할 수 있는 최대한의 효과와 비교해 보았을 때 통상적인 상황에서 실제적으로 나타나는 영향의 정도. 어, 효율성은 좀 헷갈릴만 하겠죠? 자, 이상적인 상황에서 서비스 또는 프로그램이 달성할 수 있는 최대한의 효과와 비교해 보았을 때 효과, 효과 바로 나오네요. 키워드 효과, 이펙트. 음. 최대한의 효과와 비교해 보았을 때 통상적인 상황에서 실제적으로 나타나는 영향의 정도, 효과.
제공된 서비스 프로그램이 집단의 필요에 부합한 정도, 부합한 정도, 이게 어느 정도 적합한지, 적합성, adequacy, adequacy, 적합성. 그 다음 현재 이용 가능한 의학적 지식과 기술을 환자에게 적용하는 것. 말 그대로 의학적 기술적 수준, medical competence 또는 technical competence. 아, 뷰리가 제시한 의료 서비스 품질 요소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 효과, 효율성, 적합성, 의학적 기술적 수준 요렇게가 있구나 라는 거 같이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그 다음엔 이번에 도나베디언이 제시한 의료 서비스 품질 요소입니다. 오, 여기 이면지가 많아요. 종이는 아껴야죠. 자, 도나베디언이 제시한 이제 의료 서비스 품질 요소입니다. 요것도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일곱 가지네요. 일곱 가지인데 효능, 효과, 효율. 외우기 쉽게 자음의 순서대로 나열해봤거든요. 흉, 흉, 흉. 효능, 효과, 효율. 또 하나 있어. 형평성까지. 흉. 그 다음에 수용성, 적정성, 합법성. 의료 서비스는 당연히 합법에 의해서 일어나야 되는 거고, 적정성 중요하고, 수용성 받아들일 수 있는. 이거는 그냥 외우세요. 도나베디언이 제시한 의료 서비스 품질 요소 일곱 가지에는 뭐가 있다? 효능, 효과, 효율, 형평성, 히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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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용성, 적정성, 합법성. 어, 이렇게 있다는 거. 도나베디언. 자, 좋아요. 그 다음에 의료기관과 일반 기업에 그럼 차이가 있을 거예요. 어떤 차이가 있냐면, 일단은 의료기관은 비영리 동기고 자본집약적, 노동집약적 성격을 띠고 있다. 다양한 사업 목적을 갖는 조직체고 이중적인 지휘체계에 생산된 서비스의 품질 관리나 업적 평가의 어려움, 요런 게 차이가 있다라는 겁니다. 음. 여기에 차이가 된다라는 거고. 자, 그 다음 굉장히 길어요. 여기 삼 강이. 그 다음은 이제 품질 향상을 위한 내부 마케팅에 대한 내용입니다. 어, 역할 갈등이라는 게 있겠죠. 네. 특정 지위를 점유하고 있는 개인에게 다양한 역할 부여자로부터 상반된 요구가 주어질 때, 그러니까 상반된 요구, 양립할 수 없는 두 가지 이상의 기대가 개인에게 동시에 주어졌을 때 역할 갈등이 발생하게 된다. 역할 갈등의 요소에는 뭐 예를 들어 뭐 성격의 차이라든지 능력과 기술, 가치와 윤리, 인식의 차이, 감정, 의사소통의 장벽, 문화의 차이 이런 개인적인 특성이 있는가 반면 조직의 특성으로도 업무의 상호 의존성, 직위의 불일치, 목표의 불일치, 명령체계의 불일치, 한정된 자원 이런 게 있다 라는 거죠. 어, 그래서 이 역할 갈등이 있다 있고 이제 역할의 모호성이라는 게 있어요. 역할 모호성이 왜 발생하냐면 개인의 역할과 관련된 충분한 지식과 정보를 갖고 있지 않을 때, 성과에 대한 기대를 분명히 모를 때, 기대를 충족시킬 방안을 모를 때, 직무 행위의 결과를 모를 때, 서비스 표준이 없을 때, 우선순위가 너무 많은 서비스 표준이 존재할 때, 서비스 표준이 제대로 의사소통되지 않을 때, 또한 이게 성과 측정, 평가, 보상 시스템과 연결되어 있지 않을 때 우리는 역할 모호성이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방법이 있고, 그 다음 이제 중요한 건 이제 여기서부터입니다. 키워드가 중요해요. 내부 마케팅에 대한 건데, 내부 마케팅은 기업과 직원 간에 이루어지는 마케팅을 말합니다. 그래서 내부 마케팅이 먼저 이루어져야지 이제 외부 마케팅이 진행되는 거를 말하는 거거든요. 그럼 여기에서 미치는 영향 요인들이 있는데 통제가 있어. 투입 통제, 과정 통제, 결과 통제라는 게 있습니다. 각각의 영향 요인도 시험 문제에 잘 나오는데요. 투입 통제는 일단 투입을 해야 되는 거잖아. 그렇기 때문에 뭐 종사원 선발, 이 종사원들을 교육하고 훈련시켜야겠죠. 그다음 전략을 짜서 투입을 해야, 투입할 때 뭣도 모르게 투입하면 안 되잖아. 전략 계획을 짜야 되고 자원은 어떻게 할당을 해야 될지, 이게 투입 통제에 해당되는 거야. 그러면 과정 통제 뭐냐, 이게 좀 많이 나오던데, 과정 통제는 조직 구조, 관리 절차, 보상, 이게 과정 통제야. 세 가지죠. 조직 구조, 관리 절차, 보상. 이런 과정 통제를 거쳐 결과 통제로는 뭐 고객이 만족한다던가 또는 뭐 불평을 한다거나 서비스 품질의 결과로 나오겠죠. 음. 내부 마케팅 영향 요인입니다. 이게 바로 투입 통제, 과정 통제, 결과 통제가 있다라는 거 같이 외워주시고요. 자, 이제 내부 마케팅의 다섯 가지 요소 그랜루스를 한번 볼 건데요. 자, 아까 그랜루스 우리 품질 차원 또 배웠잖아요. 같은 겁니다. 자, 내부 마케팅의 요소 그랜, 그랜루스 등의 요소 by 그랜루스. 첫 번째, 크게만 볼게요. 종이가 부족하니까. 교육훈련 강화. 두 번째, 내부 커뮤니케이션 강화.
세 번째, 권한 위임. 이 권한 위임에 대해서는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볼 거고요. 왜냐하면 여기서의 이점, 단점, 편익, 비용 이런 걸 좀 볼 거거든요. 네 번째, 보상 시스템의 동기부여. 그다음에 동기부여. 다섯 번째, 경영층의 지원 강화. 여섯 번째, 고용 안정성 및 복리 후생 제도 하는 게 있어요. 자, 한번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여기서 제가 말한 게 권한 위임이 가장 중요하다라고 했잖아요. 이 권한 위임에 대해서만 좀 설명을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권한 위임은 어, 단점이 일단 있어. 단점이 뭐냐면 일선 부서 간의 고객 서비스 격차가 발생할 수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서비스의 일관성이 낮아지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율이 보장되는 만큼 또 책임이 따라요. 음. 상층부의 공식적인 통제가 약화되어 사업 환경이 변하거나 혁신이 요구될 경우에는 최고 경영자의 통제력 약화가 부담으로 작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음. 보세요. 이 사람이 이 사람한테 경영자가 직원한테 권한을 위임을 했어. 그러면 만약에 이 사람이 어쨌든 권한 위임되니까 이제 고객들한테 굉장히 서비스를 잘 하겠죠. 근데 그에 반면 일임하지 않은 다른 다른 이제 직원은 어 고객들이 느끼기에 뭐야, 서비스 격차가 왜 이렇게 좀 발생하는 것 같아? 서비스 일관성이 좀 다른데? 라고 느낄 수가 있잖아요. 음, 그래서 자율이 보장되는 만큼 얘는 또 책임이 또 막강한 책임이 또 따르기 마련이고요. 이 위에 상층부의 공식적인 통제가 약화돼서 사업 환경이 변하거나 혁신이 요구될 때는 이 최고 경영자의 통제력 약화가 오히려 이 사람들 부담으로 또 작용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어, 채용이나 교육할 때 있어서도 비용이 많이 들겠죠. 권한을 위임해야 되니까 이 사람 더 많이 교육시켜야 될 거 아닙니까? 그리고 정규직 채용이 늘어나서 인건비의 비중이 높아지고 느린 서비스 제공과 서비스 일관성이 낮아진다. 직원이 무리한 의사결정을 할 수 있고 고객이 만약에 이 사람이 아니라 이 사람한테 서비스를 받았으면 아 뭐야, 왜 나는 이 사람한테 서비스 받아, 이 사람한테 받고 싶은데 하고 불공정한 대우를 받았다고도 생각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치만 좋은 점은 또 있죠. 자, 이 권한 위임을 이제 받은 사람의 입장에서는 뭐 다양하게 아이디어도 창출할 수 있고 구전 효과, 그리고 고객이 요구했을 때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겠죠. 권한을 위임을 받았으니까 누구한테 뭐 물어봐서 이렇게 해도 될까요? 라고 할 필요가 없으니까 신속하게 대응을 할 수가 있고요.
그다음 문제 발생할 때도 또 신속하게 서비스를 회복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뭐, 뭐 열정적이고 따뜻하게 고객을 응대한다거나 이런 장점도 있고, 또 어, 이게 문제가 발생한 자리에서 바로 신속하게 대응할 수 있다는 게 이점이 가장 큰 이점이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종사원의 동기부여를 통해 생산성 증진과 서비스를 개선시키는 고객 지향적 서비스 활동을 수행한다. 종사원의 태도와 행동 변화를 유도해서 직무 만족을 증대시키고 역할 분담과 역할 모호성을 감소시킨다라는 뭐 여러 가지 이점과 편익이 있는 게 권한 위임이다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 일단 이런 권한 위임 전략에 잘 맞는 조직은 그럼 뭘까라고 봤을 때 사업 전략이 차별화나 고객화가 가능한 조직, 고객과 장기적인 관계를 갖는 조직, 기술이 일상적이지 않거나 복잡한 조직, 사업 환경을 예측하기 어려운 조직, 임직원이 높은 성장 욕구나 사회적 욕구를 갖는 조직, 이런 조직이 권한 위임 전략에 잘 맞는 조직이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어, 여기까지 삼 장은 끝!